EBS 수능 특강만큼은 무작정 푸는 것이 아니라 내 노력을 점수로 바꾸는 그 구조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수능 공부할 때 수험생이 항상 빠지는 착각이 있어요. 지금부터 열심히만 하면 수능 잘 볼 수 있겠지? 그래요, 가능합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무작정 열심히가 아니라 내가 공부할 수 있는 시간부터 계산해야 합니다. 잘 생각해봐요. 여러분이 수학만 공부하나요? 아니죠. 국어, 영어, 수학, 탐구 다 하죠. 그래서 질문 하나 할게요. 삼월부터 수능까지 수학에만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정답부터 말할게요. 오백 시간, 많아야 육백 시간 정도입니다. 이건 제가 그냥 감으로 말하는 숫자가 아니라 제가 실제로 계산해서 정리한 기준이고요. 그리고 이 오백 시간 안에 개념, 기출, EBS, 모의고사 등등 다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빠르게 처리하는 전략 없이 그냥 무작정 손에 잡히는 대로 풀다 보면은 제대로 된 것도 없이 그냥 어어어 하다가 유월, 구월 수능 그냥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EBS 수능 특강만큼은 무작정 푸는 것이 아니라 내 노력을 점수로 바꾸는 그 구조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수특은 수특만의 레이어가 있어요. 이걸 제대로 모르고 풀면은 수특은 그냥 흔한 문제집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레이어를 알고 풀면 점수로 바뀌는 구조가 보이게 됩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수학교육과를 졸업했고 졸업과 동시에 인간 강사로 데뷔하고 이비에스에서도 직접 강의를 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 정말 디테일하고 논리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많은 학생들이 이렇게 말을 해요. 수특을 열심히 풀었는데 모의고사 보면은 연계된 느낌이 잘 안 나요. 이건 대충 공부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전략 없이 수특을 풀었기 때문에 그래요. 대부분 수특을 책의 페이지 순서 그대로 일단은 예제 풀고 유제 풀고 레벨 일, 레벨 이, 레벨 삼 이렇게 닥쳐오는 대로 풉니다. 성실해 보이죠? 그런데 이것은 거의 남는 게 없는 구조예요. 왜냐하면 수특 안에는 내신용, 수능용, 연습용 문제들을 그냥 다 섞여 있거든요. 그래서 기준 없이 다 똑같은 힘으로 풀면 도대체 뭐가 중요한지 구분이 안 가고 수특을 다 풀어도 뭐가 연계됐는지 모르겠다, 그런 상태가 돼버리는 거예요. 또한 수특은 문제 난이도 배치가 들쭉날쭉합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예제와 유제는 중간 난이도고요. 그 다음에 쉬운 문제 레벨 일이 나와요. 그리고 난이도가 두 단계 점프해서 레벨 이가 나오게 되고 그 다음째 레벨 삼가 나옵니다. 그리고 또 다음 단원 되면은 중간 난이도 되는 예제 유제가 나오고 레벨 일, 레벨 이, 레벨 삼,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게 되는 거죠. 쉬운 것부터 차근차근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실력이 덜 쌓인 상태에서 높은 난이도를 하고 그 다음째 쉬운 게 나와요. 그러니 쉬운 것도 안 한 채로 어려운 것을 하니까 그냥 턱턱 막히고 진도가 잘 안 나가고 공부 효율이 떨어지죠. 수특은 단원 기준이 아니라 레벨 기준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수특을 한 챕터씩 챕터별로 끝내지 않습니다. 대신 레이어링으로 봅니다. 지금 이 부분 진짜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일 단원 예제에서부터 시작해서 레벨 삼까지 다 끝내고 그 다음 단원으로 넘어가죠. 그런데 수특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예제도 유제도 아닙니다. 바로 레벨 일입니다. 레벨 일만 골라서 일 단원에서 마지막 단원까지 전부 다 모아서 한 번에 쫙 끝내는 거예요. 왜냐하면 수능 특강에서 레벨 일은 수능형 이, 삼 점 스타일로 만들어진 가장 깔끔한 문제들이기 때문이에요. 개념만 알고 있다면 대부분 무리 없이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특을 시작할 때는 예제, 유제를 다 건너뛰고 레벨 일로 전범위를 먼저 한번 쫙 깔아주세요. 시간도 오래 안 걸리고 전범위 일 회독을 빠르게 끝낼 수가 있습니다. 난이도가 낮은 걸 앞에서 몰아서 하고 난이도가 높은 걸 모아서 뒤로 빼놓기만 해도 공부 효율이 극단적으로 올라갑니다. 중간중간 막히느라 늘어지는 시간이 후싹 사라지니까요. 그리고 이때 병행하기 가장 좋은 공부는 단권화 읽기 복습입니다. 레벨 일은 수특에서 개념을 가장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나만의 단권화로 병행을 하면서 레벨 일을 빠르게 전범위를 깔아두면은 개념을 다시 정리하고 바로 적용하고 전체 개념의 뼈대를 빠르게 잡을 수가 있어요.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은 이미 개념 일 회독, 문제 적용 일 회독, 총 이 회독을 한 상태겠죠. 바로 이 상태에서 이제 이어서 예제와 유제 전범위를 쫙 모아서 해주는 겁니다. 예제, 유제는 단순한 기초가 아니라 개념이 어떻게 유형으로 파생되는지 보여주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개념이 흐릿한 상태에서 처음부터 예제와 유제를 붙잡으면 이해는 안 되고 암기만 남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죠. 단권화로 개념을 정리한 상태이고 레벨 일로 기본의 뼈대를 갖춰놨기 때문에 예제, 유제를 풀면서 이렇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아, 내가 알던 개념이 이런 유형으로 변형되는구나. 이게 바로 남들보다 수특을 더 깊이 있게 쓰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이 단계에서도 단권화는 계속 옆에다 두면서 병행을 하세요. 그래야 개념이 어떻게 문제 유형으로 바뀌는지 그 길이 보입니다. 이렇게 일 단원 레벨 일 풀고 이 단원 레벨 일 풀고 삼 단원 레벨 일 풀고 이렇게 레벨 일만 쫙 몰아서 푸는 것이 첫 번째 레이어입니다. 그 다음 일 단원 예제 유제 풀고 이 단원 예제 유제 풀고 삼 단원 예제 유제 풀고 이렇게 끝까지 푸는 것이 두 번째 레이어입니다. 이렇게 하면 수특을 단순히 풀었다 이상으로 내 것으로 만들 준비가 끝납니다. 그럼 이 다음에는 뭘 하면 될까요? 바로 레벨 이로 가나요? 아니요. 여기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레벨 이를 생각을 하겠지만 저는 절대 그렇게 안 시킵니다. 레벨 이부터는 문제 성격이 좀 많이 달라집니다. 계산이 늘어나고 조건이 복잡해지고 평가원 스타일의 문제가 섞여 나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기준 없이 들어가면 학생들 머릿속에는 이런 생각만 남습니다. 이 문제가 어려운 건지 내가 못하는 건지 중요한 건지 안 중요한 건지 모르겠다. 이게 바로 기준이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저는 수특 레벨 이를 풀기 전에 반드시 한 번은 수능 기출과 실전 개념을 거치게 합니다. 여기서 오해하지 마세요. 수능 기출 전부를 다 풀라는 게 아닙니다. 각 단원에서 대표 기출 문제와 그리고 그에 맞는 실전 개념만 먼저 보고 오라는 거예요. 시간도 오래 안 걸려요. 보통 일주일이면 충분해요. 하지만 효과는 확실합니다. 실제 수능에서 출제가 됐었던 문제들, 그 중에서도 대표 기출 문제들을 한번 보고 오면 머릿속에서 이 감각이 생겨요. 아, 수능은 이 단원에서 이런 포인트를 묻는구나. 어떤 조건이 핵심인지, 내가 알던 개념이 어떻게 수능 문제로 바뀌는지, 문제 해결의 포인트가 무엇인지. 그래서 기출로 기준 한번 장착하면 같은 레벨 이의 문제다 하더라도 보이는 게 완전히 달라집니다. 기출과 그에 대한 실전 개념을 보기 전까지는 막막하고 어렵고 시간이 오래 걸리고 다 새로 그냥 익혀야 할 것 같은 문제들이 기출과 실전 개념을 한번 거친 다음에는 이렇게 보입니다. 아, 이건 내가 기출에서 봤던 바로 그 구조네. 어, 이건 조건이 특이한데 이건 기억을 해둬야지. 이건 충분히 수능에서 나올 수 있겠다. 이 감각은 절대 수특만으로 생기지 않습니다. 기준이 되는 기출을 한번 거쳐야 그걸 필터로 해서 수특 문제를 보면서 나만의 안목이 생겨요. 그렇게 되면 문제 하나하나가 단순히 맞고 틀리고가 아니라 내 머릿속에서 의미 있게 직접적으로 꽂히게 됩니다. 그래서 굳이 외우려고 애쓰지 않아도 모의고사 실전에서 문제를 보면은 아, 이거 그때 내가 수특에서 봤었던 그 구조잖아. 이렇게 연계 체감이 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기출과 실전 개념 구간을 학생들이 혼자 하다가 헤매지 않도록 단원별 대표 기출과 실전 개념을 한 번에 정리한 제가 만든 수능 한 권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 기준으로 보면 보통 일주일 안에 레벨 이로 들어갈 준비가 끝나요. 자, 그래서 기출, 실전 개념을 한번 거친 다음에 레벨 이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일 단원에서 레벨 이만 풀고 이 단원에서 레벨 이만 풀고 삼 단원에서 레벨 이만 풀고 이렇게 레이어를 쌓습니다. 그 다음에 수능 특강 레벨 삼가 나오면 학생들은 항상 여기서 많이 헷갈려요. 하자니 너무 어렵고 안 하자니 불안하고. 근데 이게 이상한 게 아닙니다. 너무 정상이에요. 왜냐하면 수능 특강은 난이도가 차근차근 등차 수열처럼 올라가는 책이 아니거든요. 오히려 지수함수 그래프처럼 레벨 이에서 난이도가 훅 올라가고 레벨 삼에서 또 한번 확 뜁니다. 그래서 레벨 이까지는 어떻게든 왔는데 레벨 삼에서 갑자기 손도 못 대겠다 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수특이 수능 연계 교재이기도 하고 고삼들에게는 대부분 내신 범위라는 겁니다. 그래서 버릴 수도 없고 그렇다고 그대로 하자니 힘든 것이 바로 이 레벨 삼 구간이에요. 레벨 삼에는 크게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정공법, 두 번째 필연성 분석법. 정공법을 하고 필연성 분석법까지 둘 다 하면 좋고 시간이 없다면 필연성 분석법만 선택해도 됩니다. 사실 레벨 삼에서 확실히 실력을 끌어올리는 것은 정공법이 좋기는 해요. 레벨 삼는 여러 가지 개념과 테크닉들이 섞인 고난도 문제들이 대부분이고 그래프 테크닉이나 고난도 문제들에서 많이 나왔었던 표현과 구조를 차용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공법은 이거예요. 고난도 기출과 실전 개념을 한번 정리하고 그래프 테크닉까지 익혀서 문제를 푸는 도구를 갖추고 난 다음에 수특 레벨 삼를 훈련을 하는 거죠. 이렇게 들어가면 문제를 풀어도 보이는 깊이가 다르고 실전에서 나왔을 때 연계 체감도 훨씬 더 크게 느껴집니다. 사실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다만 시간이 없거나 내신 대비로 급한 학생들에게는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죠. 그래서 필요한 게 레벨 삼를 위한 필연성 분석법입니다. 레벨 삼를 풀어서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사고력을 훈련하는 도구로 활용하는 방식인 거죠. 이건 제가 실제로 고난도 문제 때문에 막히는 학생들에게 많이 써왔던 방법이고 조회수 칠십만, 좋아요 사만 이상을 받은 저희 대표적인 공부법이기도 합니다. 이 영상에서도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필연성 분석의 핵심은 이거예요. 해설지를 정답이 아니라 근거를 보는 거예요. 해설에서 첫 번째 줄에서 두 번째 줄로 넘어갈 때 왜 이렇게 넘어가는지, 그 판단 근거는 무엇인지, 어떤 개념이 뒷받침됐는지, 이걸 해설을 한 줄 한 줄 행간을 분석하듯이 보는 거예요. 이렇게 행간을 다 분석을 했다면 그 다음엔 이렇게 정리합니다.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건 무엇인지, 비슷한 문제는 어떤 게 있었는지, 이 문제에 쓰인 개념은 무엇인지, 내가 미리 알고 있었어야 할 사전 지식은 무엇인지, 내가 문제를 보고 떠올려야 할 발상은 무엇인지. 이렇게 필연성 분석을 끝낸 문제는 하루에 한 번씩 다시 풀어보고 최소 열 번 이상 반복해서 그 구조를 기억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 방법이 의미 있으려면 조건이 있습니다. 필연성 분석은 아무 때나 하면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수특 레벨 이 전범위를 막힘없이 풀 수 있어야 하고, 개념에 대한 단권화가 되어 있어야 하고, 대표 기출과 실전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런 조건 없이 필연성 분석만 붙잡으면 실력 향상보다는 시간 소모에 가까워요. 레벨 삼는 실력을 처음으로 만든 구간이 아니라 내가 쌓아온 실력을 점검하고 정리하는 구간에 가깝기 때문에 여유가 있다면 정공법이 좋고, 여유가 없다면 필연성 분석법이 좋고, 가능하다면 둘 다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방향성만 잘 잡아도 내신 대비는 물론 수능 대비 연계 체감, 나의 실력 향상까지 모두 도모할 수가 있습니다. 수특은 그냥 푸는 것이 아니라 레이어링을 쌓아 올려가면서 풀어야 연계 체감도 훨씬 잘 되고 빠르게 실력을 늘릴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우리 수특을 그냥 풀지 맙시다. 오늘부터 똑똑하게 레이어링을 쌓아가면서 풀어봅시다. 특히 레벨 삼에 도전하기 위해서 필연성 분석 노트 양식이 필요한 학생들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확인하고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그래프 테크닉이나 고난도 기출, 실전 개념 훈련이 필요한 학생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영상과 강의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이 영상에서 말한 구조만 잘 지키면 수특은 여러분 실력을 확실하게 끌어올려 줄 겁니다. 제가 백 퍼센트 장담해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완전 도움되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우리 친구들 화이팅!